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나의 왕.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하셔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배를 통한 기쁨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기쁨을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한 주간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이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보자 무척 기뻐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아멘.
예수님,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다니요. 예수님, 이제 저희는 어떻게 해요?
여인들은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큰 슬픔에 빠졌어요.
자, 예수님의 몸을 이 무덤 안에 모셔둡시다.
네.
예수님.
다 됐나? 어서 돌문을 닫아라.
영차, 영차, 영차.
<laughs> 이제 너희가 따르던 예수는 완전히 죽었다. <laughs> 이제 사람들이 예수의 몸을 가져가지 못하게 여기서 단단히 지켜야겠군. 자, 어서 얼른 돌아가라. 돌아가. 돌아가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슬퍼하며 돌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묻어놓은 무덤은 아주 굳게 닫혀 있었지요. 뿐만 아니에요. 군사들까지 밤을 새며 예수님의 무덤 앞을 지켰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신 후 한밤, 두 밤이 지나고 셋째 날 새벽이었어요.
무덤 문이 닫혀 있을 텐데 들어갈 수 있을까? 누가 우리를 도와서 저 큰 돌문을 굴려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저기 좀 보세요. 문이, 어, 무덤 문이 열려있다니. 우리 어서 들어가 봐요. 어, 누, 누구세요?
너희들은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이 있는 무덤에서 찾느냐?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너희들은 어서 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하도록 하여라.
네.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시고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자기들도 잡혀갈까봐 무서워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베드로, 요한!
아침부터 왜 이렇게 소란스러운 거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을 벌써 잊은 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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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마음을 좀 진정합시다. 아침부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요한, 요한, 예수님의 무덤 문이 열려 있었어요.
뭐, 뭐, 뭐라고요?
예수님의 몸도 무덤 안에서 없었어요. 그런데 흰옷 입은 사람이 나타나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말도 안 돼! 가서 내 눈으로 직접 똑똑히 보기 전까지는 그 말을 도저히 믿을 수 없어!
가, 가, 같이 가요!
어, 마, 마리아!
어, 어, 정말 무덤 문이 열려있잖아. 어, 마리아의 말이 맞는지 봐야겠어. 어?
아, 아, 다 왔네. 요한, 왜 이렇게 빠른 거요?
어, 없어, 없어. 베드로, 정말 없어. 예수님의 몸이 없다고.
말,
예수님의 몸을 쌌던 세마포 천만 놓여있어.
말, 말도 안 돼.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똑똑히 봐야겠어. 어, 어, 저, 어, 저, 정말이야. 분명히 예수님을 여기다 두고 천에 싸서 여기다 이렇게 두었었는데.
어, 어떻게 된 걸까? 정말 마리아의 말이 맞는 걸까? 아니면 누가 예수님을 훔쳐간 걸까?
일단 요한, 우리 일단 집으로 돌아갑시다. 괜히 우리가 여기 있다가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요. 우리 빨리 돌아갑시다.
어, 베드로, 요한! 예수님, 정말 어디에 계신 건가요? 누, 누구세요?
마리아야, 왜 울고 있느냐?
예수님의 몸이 없어졌어요. 누가 가지고 갔는지 모르겠어요.
왜 울고 있느냐?
예수님의 몸이 없어졌어요. 저 무덤 안에 계셔야 하는데요. 당신은 동산을 지키시는 분이신가요? 혹시 당신이 예수님의 몸을 옮기셨나요? 그렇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제가 예수님을 모시고 갈게요. <laughs>
마리아야,
예, 예수님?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어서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전하여라.
예수님, 정말 살아나셨군요. 네, 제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전하겠어요.
맞아요. 예수님은 더 이상 무덤에 있지 않아요. 다시 살아나셨거든요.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가장 먼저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셨어요. 예수님을 잃어 큰 슬픔에 빠져있던 막달라 마리아는 이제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어요.
낮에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온 베드로와 요한은 하루 종일 큰 두려움에 빠져 있었어요.
아니 도대체 누가 예수님의 몸을 훔쳐간 거야?
아, 혹시 혹시 우리가 예수님을 숨겨놨다고 로마 병사들이 찾아오면 어떻게 하죠?
제자들이 이렇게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을 때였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어? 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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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얘들아, 놀라지 말아라. 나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말했던 것처럼 다시 살아났단다. 와서 내 손과 발을 보아라. 그리고 내 옆구리를 만져보아라.
어?
어? 저 정말 예수님이시다!
예수님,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와주셨군요.
다시 살아나셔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셨던 예수님은 제자들도 만나주셨어요. 두려움에 벌벌 떨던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그 마음은 큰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으니까요. 우리도 마리아와 제자들처럼 기뻐하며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사랑하는 유치국 친구들, 오늘 연극 잘 보았지요? 어떤 내용이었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슬픔에 잠겨 있었어요. 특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여인들은 큰 슬픔 가운데 있었지요. 그런데 마리아와 여인들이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을 찾아갔을 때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었어요. 무덤 문이 열려있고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이 사라지신 거예요. 예수님이 누우셨던 그 자리를 보자 흰색 세마포만 놓여 있었지요.
그런데 그들은 거기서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예요. 이후 정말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도 나타나셨어요. 그들은 정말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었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씻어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살아나신 것을 보고 너무 기뻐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정말 믿나요? 다시 살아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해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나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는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정말 믿을 때 죽음에서 부활을 하게 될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이에요. 오늘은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주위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참 큰 기쁨이 됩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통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또 이 기쁨을 주위 친구들에게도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이 시간은 오늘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도사님과 함께 재미있고 신나는 말씀놀이를 해볼 거예요. 주일 말씀놀이 책 십팔 페이지를 펼쳐주세요. 모두 기대되시죠? 다 같이 출발! 오늘의 주일 말씀놀이는 무엇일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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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짜잔! 바로 예수님이 무덤에서 나오셨어요! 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은 특별히 부활주일이라 책에는 없지만 하나 더 준비했어요. 바로 달걀 꾸미기. 우리 친구들 삶은 달걀, 구운 달걀, 맥반석 달걀 아무거나 다 좋아요. 친구들 준비하셔서 우리 이렇게 이쁘게 꾸며봐요.
오늘 활동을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해요. 부록에 예수님, 돌무덤 도안, 나무 막대, 나무 젓가락이나 커피 스틱, 종이컵, 가위, 칼, 풀, 색연필, 사인펜, 삶은 달걀. 자, 모두 준비되었으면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부록에 예수님 도안을 색칠하고 오린 후 나무 막대를 붙여주세요. 두 번째, 예수님 도안 아래에 있는 칼집 부분을 오려주세요. 세 번째, 부록에 돌무덤 도안을 오린 후 종이컵에 잘 감싸서 붙여주세요. 네 번째, 종이컵 바닥에 나무 막대를 끼울 수 있도록 칼집을 내주세요. 다섯 번째, 종이컵 안쪽에서 예수님 막대를 꽂아주세요. 여섯 번째, 종이컵 밑쪽에서 막대를 잡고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며 활동하세요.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삶은 달걀에 사인펜을 이용하여 부활절 달걀을 이쁘게 꾸며주세요. 다 완성한 친구들은 완성한 것을 들고 전도사님을 따라 읽어볼까요? 나를 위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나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예수님의 그 넓은 사랑이 내 삶 속에 항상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일 편 육 절 아멘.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일 편 육 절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